스파이더맨. 그거 스파이더맨 미션이에요. 이거 스파이더맨 미션.
서연아.
이거 한 번 해봤는데 그거.
서연아, 아빠가 다리가 아파가지고 오감자 사러 가기가 힘이 들어.
네?
근데 서연이 오늘 꼭 오감자를 먹어야겠어?
네.
아, 근데 아빠 다리가 아프잖아, 근데.
네.
아빠가 다리 아픈 게 불쌍하지 않아?
네.
안 불쌍해?
음.
그래. 그래. 다리가 아파도 무조건 오감자를 사러 갔다 와야 되겠네?
네.
아, 그렇구나. 오감자를 안 사러 가면 어떻게 될까, 그러면 아빠가?
슬퍼요.
슬퍼?
네.
오감자를 안 사면 슬프다. 아빠가 다리가 아프지만 꼭 오감자 사러 가야겠지? 맞지? 오감자를 꼭 사러 가야 되겠지?
음.
알겠어. <laughs>
이제 이거 그만해요. 이제 그만, 그만, 그만.
알았어, 컷 할게. 하나, 둘, 셋, 뿅!